안녕하세요. 더 삼육오 치과입니다. 오늘은 뼈이식을 동반한 아, 앞니 임플란트 케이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희 병원에 오셨던 환자분의 엑스레이 사진이신데요. 이제 환자분께서는 잇몸 원인으로 어금니들 여러 치아들을 이미 이제 이를 빼신 상태에서 저희 병원으로 방문을 하셨고요. 어, 윗니, 아랫니, 앞니 부위의 임플란트들까지 전반적인 임플란트 치료들을 계획을 하시고 어, 진행을 하고 계시는 저희 환자분이십니다. 어, 오른쪽 위아래, 왼쪽 위아래 어금니들의 잇몸뼈가 많이 약해져 있으시기 때문에 약해져 있는 잇몸뼈들을 다시 단단하게 회복을 시켜주시면서 아래쪽으로 지나가는 하치조 신경을 닿지 않으시도록 뼈를 잘 회복을 시켜주시면서 임플란트를 이제 진행을 하시는 계획을 세우셨었고요. 어, 아랫니들 같은 경우는 잇몸뼈들은 많이 약해져 있으시지만 그래도 원래 내 뼈들의 폭이나 어, 높이가 그래도 나쁘지 않으셔서요. 어렵지 않은 임플란트 수술들이시고요. 어, 위에들 같은 경우도 어금니들은요, 어, 광대뼈 안에 뼈 없는 공간인 이제 상악동과의 거리가 어, 잇몸이 좀 약해지시면서 많이 가까워져 있으세요. 그래서 어, 저희가 상악동 거상술을 동반한 뼈이식 임플란트들을 이제 계획을 하셨고요. 어, 저희 환자분께서는 이제 앞니가 문제이셨어요. 아래 앞니 두 개 치아가 이미 이를 빼신 지가 꽤 오래되셨고요. 이를 빼신 지가 많이 기간이 오래 지나신 분들, 저희가 잇몸을 보시면은요, 원래는 잇몸뼈가 뚱뚱했던 자리들이 잇몸이 많이 쫄아들어 있으시고요. 굉장히 얇아져 있는 잇몸 어, 모양을 저희가 보실 수 있는 경우들이 많고요. 임플란트에 직경이 있으시는데 그 직경보다도 얇은 정도의 뼈만 남아 있으신 경우들은 저희가 임플란트를 뼈 안에 심으실 수가 없겠죠. 어, 그런 경우들은 저희가 임플란트들을 둘러싸실 수 있는 정도의 어느 정도의 뼈의 폭을 다시 뼈 이식을 통해서 만들어 주시면서 어, 치조골을 재건을 시켜 주시면서 임플란트를 어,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어, 저희가 딱 그런 케이스이셨고요. 아랫니들이 이 빠지신 지가 오래되셔서 뼈가 많이 위축이 돼 있으셨고 임플란트를 그냥 심으시기에는 뼈가 굉장히 많이 얇아져 있으셨고요. 어, 윗니 같은 경우는 여기 오른쪽 두 번째 앞니가 주변으로 염증들이 많이 생기시면서 뼈들이 지금 이미 많이 녹아있는 상태가 되어 있으셨습니다. 저희가 이를 빼시고 임플란트를 진행한다라고 가정을 하셨을 때 이미 주변에 잇몸뼈들이 많이 예, 녹아있는 상태이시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단단하게 잡아주실 수 있는 뼈가 어느 정도 있으실지를 저희가 이제 수술하시면서 체크를 하시고 필요하면은 마찬가지로 뼈 이식을 통한 임플란트를 진행을 하셔야 될 수술 케이스이셨죠.
저희가 앞니 같은 경우는 예쁘게 또 앞니가 만들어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시기 때문에 어, 뼈를 잘 만들어 주시면서 원래 내 치아 형태대로 잇몸 모양과 치아 모양이 만들어지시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저희 환자분의 앞니를 보셨을 때 어, 옆에 있는 치아들을 보시면 어, 치아들을 둘러싸고 있는 잇몸이 뚱뚱하시죠? 잇몸이 이렇게 있으셔야 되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잇몸이 많이 쫄아들어 있으시죠? 어, 이를 빼신 지가 오래되셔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임플란트를 진행을 하시기에는 잇몸뼈의 폭이 너무 많이 얇기 때문에 어, 그냥 진행하실 수는 없으시고요. 저희는 뼈이식을 통해서 어, 치조골의 폭을 다시 넓혀주신 이후에 어, 잇몸 뼈들이 임플란트를 둘러싸실 수 있도록 어, 뼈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윗니 앞니에 저희가 임플란트 심으신 장면이십니다. 임플란트를 심으셨고 주변에 뼈들이 많이 예, 없는 어, 그런 이제 모양이시죠. 그래서 저희가 주변으로 단단하게 이제 뼈 이식들을 좀 하셨고요. 어, 뼈가 많이 얇아져 있는 부분들을 자세히 보시면 이제 뼈가루들 뼈 이식을 통해서 뼈를 다시 뚱뚱하게 저희가 만들어 주시고요. 음, 그리고 임플란트를 마무리를 이렇게 하신 장면들이십니다. 어, 저희 환자분께서는요, 어, 전반적으로 임플란트들 계획을 하고 진행을 하고 계시고, 우선적으로는 오른쪽 위아래 어금니, 윗니 아래니 앞니 임플란트들을 진행을 하고 계셨고요. 추후에 왼쪽 위아래도 오른쪽과 비슷하게 이제 뼈이식들을 통한 단단한 이제 임플란트들을 어, 저희가 진료를 해드릴 예정이십니다. 추후에 임플란트들 전반적으로 완성들이 되시고 어, 마무리가 되시면 진료일지를 통해서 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 더 삼육오 치과였습니다. 고맙습니다.